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우리는 모두 각자의 별에서 빛난다 라는 책입니다. 이광형 지음 인플루엔셜에서 나온 책입니다. 꿈이 있으면 얼마든지 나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변할 수 있다는 믿음과 멈추지 않는 노력뿐이다. 카이스트 이광형 총장의 말인데요. 이 책은 꿈을 키워주는 이광형 총장이 젊은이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열두 번의 인생 수업 생각들을 담은 책입니다. 젊은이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글이기에 모든 분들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십 년 뒤 후회하지 않는 내가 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내용들 중에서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인생의 변곡점에 서 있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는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향해 열심히 달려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마음먹은 대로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내 뜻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는 게 인생입니다. 꿈을 찾아 어느 길로 들어섰다가 실망하고 돌아설 수도 있고 우연히 들어선 길에서 뜻하지 않게 새로운 꿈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미래를 고정된 무엇으로 한정하기보다는 언제든 바뀔 수 있고 그래서 더 흥미로운 대상이라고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결말을 다 아는 영화는 별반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성급히 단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실패와 좌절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지만 우연과 행운이라는 선물도 가끔 주어지는 게 인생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신의 인생을 성급히 규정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직 해보지 않은 일, 남 보기에 쓸데없는 일, 주변 사람들이 반대하는 일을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저기 주변을 탐색하면서 예기치 않게 찾아드는 삶의 기회들을 마음껏 누려보는 것입니다. 특히 남보다 늦다고 지레 포기하지는 않았으면 합니다.
그것은 나의 전공이나 경력과 달라서 나는 할 수 없다고 미리 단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간 해온 공부나 그간 쌓아온 이력에 얽매여 새로운 도전을 포기한다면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내일이 오늘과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것, 생각만 해도 지루하고 재미없습니다. 몇 년 사회생활을 하면 업무가 진행되는 체계를 웬만큼 습득할 수 있습니다. 업을 대하는 기본 원칙은 분야가 달라져도 공통적으로 적용됩니다. 용기가 없을 뿐 다른 일을 선택하더라도 금세 적응해 뜻을 펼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너무 늦었다 혹은 지식이 부족하다 같은 말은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인생은 말랑말랑한 찰흙과 같아 어떻게 빚느냐에 따라 그 모양이 달라집니다. 물기가 마르지 않는 한 언제든지 새로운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필요한 건 열정이라는 습기입니다. 열정만 간직하고 있다면 얼마든지 변신이 가능합니다. 예측 불허인 만큼 길도 많습니다. 관심 있는 것을 찾아 마음껏 헤매야 합니다. 헤맨다고 길을 잃는 건 아닙니다. 더 좋은 길, 내게 꼭 맞는 길을 찾기 위한 시간들을 선물처럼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라. 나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이렇게 강조하곤 합니다. 원하는 바가 있다면 뇌의 연결 회로를 그 방향으로 계속 만들어 보라고 말입니다. 뒤늦게 영어 공부를 하고 싶다면 아주 쉬운 단어부터 계속 보고 읽어보는 것입니다. 그 단어에 대한 기억의 회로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물론 언어 영역의 연결 회로들이 많이 녹슬어 단기간에 완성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이를 루틴화하면 반드시 능숙한 언어 회로가 생깁니다. 나만 하더라도 거의 매일 아침 유튜브를 보며 영어 공부를 합니다. 작년에는 주 삼 일 레슨도 받았습니다. 젊은 시절 유학도 했고 카이스트에서 영어로 강의를 진행한 적도 있지만 한때 잘했다고 계속 잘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자주 안 쓰다 보니 내 머릿속의 영어 회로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근육이 아무리 튼튼해도 한 달 정도 꼼짝 않고 누워있으면 근육이 있던 자리에 지방과 수분이 들어섭니다. 근육세포나 신경세포나 비슷합니다. 자꾸 사용하면 발달하고 사용하지 않으면 쇠퇴하기에 자꾸 써주고 단련해야 합니다. 힘이 드는 건 맞지만 말 그대로 실행하면 그 결과가 분명히 따라옵니다. 어디 영어 공부뿐이겠습니까? 무엇이든 변화시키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내가 원하는 모습이 체화될 때까지 바꾸려는 노력을 부단히 반복하면 됩니다. 새로운 시선을 갖고 싶고 스스로를 변화시키고 싶다면 지금 당장 그것을 위한 작은 행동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끈질기게 그것을 반복해 루틴화 시켜야 합니다. 처음에는 힘이 들 것입니다. 하지만 반복을 거듭할수록 훨씬 수월해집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라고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 심리학과 교수 데이비드 닐에 따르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각종 습관적 행동이 차지하는 비율은 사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 밥을 빨리 먹는 습관, 사람을 긍정적으로 보는 습관, 그날 해야 할 일을 끝내지 않으면 잠자리에 들지 않는 습관 등등 일상의 습관이 모여 그 사람의 정체성이 됩니다. 그러므로 나를 바꾼다는 것은 평소의 습관적인 행동을 바꾼다는 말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조금 더 나은 내가 되고 싶다면 마음에 들지 않는 습관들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결국 사람은 자기가 믿는 대로 됩니다. 습관을 바꾸는 일은 시차를 극복하는 것과 같습니다. 뇌 안에 새로운 회로를 구축하려면 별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초반에는 상당한 불편함이 따릅니다. 새롭게 만든 회로가 과거의 그것보다 충분히 튼튼해질 때까지 계속 불편할 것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새로운 회로를 사용하다 보면 그것이 굳어집니다. 뇌세포 회로가 새롭게 변화한 것입니다.
새로운 회로가 과거의 것보다 강해지면 오히려 옛 습관으로 돌아가기가 힘이 듭니다. 사람은 결국 습관으로 이루어진 생명체로 습관이 바뀌면 내가 바뀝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 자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언제라도 탈바꿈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싫어하는 어떤 모습을 버릴 수도 있고 좋아하는 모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 처음에는 그런 능력이 없을지라도 결국에는 할 수 있는 능력을 확실히 갖게 된다라고 간디는 말했습니다. 뇌과학이 태동하지도 않았던 시절에 이미 간디는 그 사실을 일찌감치 깨닫고 자신의 삶에 구현했고 자신이 믿는 거의 모든 것을 끝내 이뤄냈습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은 전혀 유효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철저히 뇌의 문제입니다. 뇌가 바뀌면 나도 바뀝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꿀 수 있다는 믿음과 바뀔 때까지 부단히 노력을 지속할 수 있는 끈기뿐입니다. 타고난 밥그릇도 꿈에 따라 달라집니다. 자기 먹을 밥그릇은 타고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나는 여기에 조금 더 보태 타고난 밥그릇도 꿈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꿈의 크기가 곧 인생의 크기라는 뜻입니다. 혹자는 실현 가능성을 타진해 작은 꿈부터 단계를 밟아 이뤄가라고 말하지만 오히려 나는 반대입니다. 될지 안 될지 생각하기 전에 최대한 큰 꿈을 세워야 합니다. 큰 꿈을 찾기를 미리부터 포기하는 건 자신 안의 잠재력을 믿지 못해서입니다. 못한다고 믿으니 아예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당장 생계를 꾸리기도 막막한 젊은이들에게 큰 꿈을 가지라는 말이 공허한 설교처럼 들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인생은 한 번뿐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유한합니다. 그리고 시간은 생각보다 빠르게 지나갑니다. 이렇게 아까운 시간을 적당한 꿈을 갖고 적당히 일하며 적당히 즐기면서 보낸다면 과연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 나는 어떤 말을 했는가 하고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을 보면 늘 운이 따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 행운 따위는 남의 일인 양 늘상 고군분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흔히들 운이라고 하면 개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찾아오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변화의 관점에서 보자면 운 역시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운이 따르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긍정적인 마인드를 지녔습니다. 빌 게이츠가 그랬듯 스스로 나는 할 수 있다는 말을 되뇌며 좋은 일이 생길 거라 믿습니다. 뇌 속에 긍정의 회로가 강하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밝은 얼굴로 친절을 베풉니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사심 없이 타인에게 베푼 선의는 어떤 형태로든 되돌아오는 법입니다. 물론 노력해도 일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때도 비관적인 마음에서 빠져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의 기분은 의식적으로 노력하면 바뀝니다. 우울한 기분이 밀려오면 그 속에서 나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럴 때도 이것은 쓸데없는 일이야. 여기서 빠져나가자라고 계속 생각하면 기분이 바뀝니다. 사람은 마음에 따라서 결정하고 움직입니다. 신기하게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긍정적인 분위기에 놓일 때 긍정적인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이에 해당하는 뇌세포 회로가 형성되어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모든 좋은 일은 긍정적인 언어에서 시작합니다. 중요한 일을 앞둔 날 아침이라면 걱정이 들더라도 우선 오늘 일은 잘 해낼 거야 라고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말이 좋은 생각을 불러오고 좋은 생각은 내면에 잠들어 있던 용기와 의욕을 일깨웁니다. 혹시 자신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내뱉는 부정적인 어투가 있다면 의식적으로 삼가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어투를 바꾼다는 건 말하는 모양새뿐 아니라 생각과 태도까지 바꾸는 것입니다. 하루 한두 번 하던 일을 잠깐 멈추고 오늘 내가 한 말들을 가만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긍정은 힘이 셉니다. 꽤 오래전부터 이어온 원칙이 있습니다. 좋지 않은 소식이 담긴 이메일을 받으면 바로 답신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인 이상 좋지 않은 소식을 접할 때 기분이 좋을 리 없습니다. 기분이 좋지 않다는 건 이미 뇌 속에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하다는 뜻입니다. 그 상태로는 좋은 의사결정을 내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나쁜 감정이라도 하룻밤만 지나면 수위가 많이 낮아집니다. 어제는 보이지 않던 상대의 입장이 비로소 눈에 들어오고 서로 상승할 묘책은 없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물론 별반 달라지지 않기도 하지만 하룻밤 묵히는 효과를 여러 번 경험한 나는 어떤 나쁜 소식을 접해도 일단 한 걸음 떨어져 머릿속을 비우는 시간을 꼭 갖습니다. 단적인 예지만 화가 나는 이메일을 받고 바로 반박하는 답신을 보내느냐 아니면 하루 이틀 여유를 두고 후일을 도모하는 답신을 보내느냐에 따라 이후의 관계망은 전혀 다르게 전개됩니다. 살면서 만나는 수많은 사람, 그들과의 관계에서 벌어지는 소소한 일들이 결국 우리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핸들을 영 점 영일 도 돌려서 운전하면 십 미터 갈 때까지는 별 차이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나 백 미터, 오백 미터쯤 가면 미세한 차이가 느껴지고 나중에는 처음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사소한 선택이 시간이 지난 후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인생도 다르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결정이 계속되다 보면 인생 전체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일이든 긍정적인 의사결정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 하던 일이 수포로 돌아가더라도 후일을 도모하는 긍정적인 여지를 상대에게 꼭 남겨둡니다. 단절하기보다 기다리는 쪽을 택하는 것입니다. 물론 정황상 그 어떤 방법도 찾을 수 없을 때는 깨끗이 단념하기도 하지만 대체로 잘 될 거라고 믿고 기다리는 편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일을 진행하면 대부분 예상한 대로 풀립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은 꿈을 찾는 겁니다. 내 모든 것을 걸어도 아깝지 않을 꿈을 찾으세요 라고 쓰셨는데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이에게 소중한 이야기를 전해주는 이 책, 우리는 모두 각자의 별에서 빛난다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반짝반짝 빛나는 꿈을 키우시길 바랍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